살구나무 심었어. 살구가 또 세상 또 비타민이 제일 많다네.
루비
살구? 살구 먹는,
어.
안녕 해봐.
아이, 살구.
안녕.
야, 네, 그래요.
안녕하세요. 우리 사랑님들, 하나네 사랑방의 하나입니다.
잠시 후 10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은 어디 가냐면요, 저기 옥천에 외숙모네 집에 가고 있습니다. 외삼촌네 댁에 가고, 외삼촌 집에 가고 있어요. 우리 둘째 아들이 <laughs> 외삼촌 집에 가자고 가자고 너무 졸라가지고 가고 있어요. 공부하기 싫은가 봐요. 왜 그럴 때 있잖아요. 우리 강희 씨가 공부하기 싫은가 봐요. 계속 여행 가자 그래요. <laughs> 강희가 여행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또 미식가예요. 먹는 것도 좋아하고 그냥 막 많이 먹는 거 좋아하는 게 아니라 맛있는 거를 찾아다니면서 먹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외할머니 집에 저기 삼촌 집에 가서, 삼촌 집에서 고양이가 있거든요. 아주 귀여운 고양이가 있는데 그 고양이도 봐야 되겠다. 가보고 싶다. 그래서 아주 그냥 계속 노래를 불러가지고 또 못 이긴 척 나왔습니다. 제가 요 근래 아이들 데리고 여행을 많이 못 가가지고 그래서 그냥 외숙모랑 외삼촌도 뵐 겸, 네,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외삼촌하고 외숙모의 소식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소식도 전할 겸 아들을 데리고 가고 있습니다. 저 아들은 뒤에서 자고 있어요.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깨우니까 정신 못 차리면서 또 가겠다는 의지로 아주 그냥 일어나더라고요. 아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님들, 그러면 잠시 후에 옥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도로가 없었는데 또 생겼네. 그새 도로가 생겼습니다. 원래 없었나 봐요. 참 우리나라는 도로를 잘 지어요. 금방금방.
강이야, 드디어 그렇게 오고 싶던데 왔어? 응? 근데 왜 나왔어요?
너무 시끄러웠어요.
<laughs> 근데 고양이가 안 보이네. 외숙모랑 외삼촌이 아직 안 계시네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강이야, 강아지 안 씻네? 강아지 안 씻네? 경계하네. 처음이라서.
응.
괜찮아. 우리 무서운 사람 아니야. <laughs> 강이가 너무 동물 좋아해가지고요. 그지?
응. 아유, 아휴,
강이가 또 온가 봐.
엄마 아빠.
네.
고생했다. 아구, 아구. <laughs> 카메라가 쓱 들었냐?
아, 이게 너무 크게 했네. 아이고, 아파.
아니야.
자, 외삼촌네 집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외숙모 더 예뻐지셨어.
오랜만입니다.
네.
아, 그래. 아이고, 이것도 너무 또 기분 좋네, 또 오늘에 또.
아, 근데 여기 이거 왜 다 없어졌어요?
이거 저게 뭐야, 이거. 풀 깎다가 그때 다쳐가지고 병원에 입원했잖아.
진짜?
그때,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렇게 하고 이제 우리가 포도 농사 하니까 이게 안 맞더라고.
언제? 응.
이제 겹치는 거야, 수확이.
복숭아.
그래서 나무 할 수 없이 다 제껴버리고 지금 살구나무 심었어. 살구가 또 세상 또 비타민이 제일 많다네.
루비 안녕 해봐.
살구? 살구 먹는, 아이, 삼촌.
안녕.
야, 됐고요.
<laughs>
<laughs> 아유, 무슨 강아지를 이렇게 이뻐하니? 아유.
고양이는 어디 갔어요?
뭐, 삼촌하고 친할 사람이 없으니까.
진짜 사람 왕따야.
고양이는 어디 갔어?
오늘 내가 야 어제 비염이 온 것 같다.
아, 예, 저 비염 있어, 원래.
고양이, 꼬다리를 보니까 뭔가
응, 비염이.
강이야, 강이 저거, 뭐야, 고양이가 없네.
이상하고요.
강이 고양이 보려고 그랬는데, 그치?
아, 이렇게 하면서 이게 또 보이는구나.
고양이가 어디 갔어요?
응, 잘 보여.
응. 아, 강이야, 동물 키우자면 너 엄마 아빠 절대 안 돼. 내 엄마 아빠는 그런 게 허용이 안 돼.
아니, 나는 키울 자신이 없어.
그 북한에 있을 때
비밀 하나 만들어보게?
응,
그 교육 차원에서 이제 그 썩어 빠진 자본주의 세상을 배워준 거 아니야.
달아난다. 달아난다고. 아니,
개 같은 세상이라고.
응.
어? 근데 이제 그 말이 실감이 나는 게 나는 실감이 나. 그게 이제 왜냐면 이제 사람들이 강아지를랑 반려를
무화과.
그래도.
키우잖아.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 일단은. 근데 우리는 그 돈을 벌겠다고 진짜 아침에 정말 눈 잡아뜨자마자 이제 현장에 나가고 했는데 그게 아까운 거야, 솔직히.
그러니까. 그 외숙모, 그렇지.
우리 정서에는 안 맞아. 어? 그래가지고 내가 어떨 때는 이제 삼촌이 이제 나가서 썩어지게 쎄빠지게 이제 돌아다니며 돈 벌어가지고는 이제 애완견 사려라 이렇게 가만 가만 몰래 몰래 내가 막 난리치니까 몰래 몰래 싸가지고 오거든.
응.
밥 먹고 나가 뭐 말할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마누라고 말하는 것도 한두 마디지 없어.
그래서 저는 외로운 거지. <laughs> 그걸 달래주니까 당연히 예쁘지.
어. 그러니까 나는 그래, 어떻게 속으로 말은 안 해도 속으로 아유 나가서 얼마나 편안하면 어? 그러겠노. 나는 힘들고 지치고 하니까 귀찮잖아. 만사가 귀찮은 거야.
어.
왜냐면 또 내일 계획이 있고 모레 계획이 있고 계속 올해는 이게 이제 이걸 해야지 저걸 해야지 이런 계획이 있으니까 뭐 힘든 걸 힘들지만 힘든 걸 모르고 살지만은 그 계획조차 무너지면 너무 이렇게 사람이 그저 이렇게 맥이 없이 주저앉을 것 같아.
어. 응. 맞아, 맞아.
어. 근데 이제 너네 삼촌은 나보다 편안하니까 저거 이뻐하는 거 아니야?
나버리게 돼, 그렇게 하면.
밥 먹고 나오면 쟤를 야 나가자 하고 데리고 저기 나 산책 데리고 고양이도 데리고 나 산책하고. 야 그러네. 어떨 때는 그래.
아유, 근데 예쁠만하다, 쟤.
어휴 편안하니까 저리겠다.
사랑받겠어.
근데 아니 예쁘게 놀긴 놀아. 근데 나도 어떨 때 보면 예쁘다고 하는데 아우 힘드니까 귀찮지 이제.
그러니까. 예쁜 짓 하잖아. 반려동물을 바라보는 시각이 너무 다르십니다.
달로 달로. 그 내가 다르고 다른 사람도 보는 거하고 다르지 이제.
외삼촌은 자본주의 장착이 잘 되셨네. <laughs>
아이 그거는 내보다 편안한 거 아니요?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이제 나는.
응. 왜?
영상비를 이거 누이가 나를 먹으라고 보내준 거다.
나도 먹으라고 줬거든.
그러니까 당신하고 나를 먹으라고.
어.
근데
아 근데 그거 열지 못하면 야 이제는 맛이 다 갔구만.
아니야, 이거 안 된다니까.
안 돼.
아유, 이 포장 얼마 잘 되는지.
에이구 내 이런 사람 남편이랑 믿고 사냐?
아이고,
어머머, 진짜? 진짜 외삼촌 지금 못 따는 거야, 지금?
어? 예, 안 되는데?
북한 남자 맞아?
야.
깡으로 버티던 북한 남자 맞아?
야.
이거 뭐 열면 안 돼. 이야, 아유, 뭐 뚝뚝하는데?
어. 어 소리 났다.
이렇게 여는 거 아닌데? 어? 이렇게 여는 거 아니라고. 예, 예. 아주 근육이 짱짱한데 그래도. <laughs>
미치겠다.
근육이.
그거 악력이에요, 악력. 소나기 힘.
예, 자, 안 된다.
이거 뭐 깨야 되는 거 아닌가 몰라?
내가 이거 따면 어떻게 할 거예요, 삼촌?
못 따.
그럼 삼촌 망신당하는 건데.
응, 못 따지.
자자.
아,
아이.
가만있어라. 이거
예, 어방겹지. 뭐 어디로 돌리나?
제가 땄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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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어.
땄어?
완전 대박. 땄어, 땄어.
그거 어떻게 따냐?
어우, 뭐야, 삼촌.
야,
내가 그랬지.
근데 누르면 되나? 이것도 따봐.
자, 이거 따봐 다시.
야, 이 내 손이 미끄러지는데, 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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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보다도 못하냐?
크림 발라서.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야.
이렇게 방향. 어머, 삼촌.
어머, 야, 진짜 이거 뭐야?
아우, 난 진상이다, 진짜.
<laughs>
야, 야, 숟가락 퍼 먹어야지, 아까운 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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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나 빨리 먹어.
도대체 저게 뭐길래 그래요?
아, 이거 홍삼진해.
동생
할머니가 보내준 거래.
가자, 가자.
난리 나네, 난리 나.
이게 뭐야?
제가 손아귀 힘이 좀 세요.
힘세?
아니, 아무리 쎄도 이제.
<laughs>
된 건 좀 많아요.
많아?
네, 외숙모랑 외삼촌이랑 우리 점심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
특히 이런 농장에서.
강이 뭐 먹을까?
냉면이요.
넌 또 왜 냉면 좋아하냐?
더워요.
그래, 더우니까.
더워?
그래?
그럼 냉면집 갈까?
그러면 냉면집에 가자.
거기 줄 서지 않을까 또? 강이
국수에다가 놔주더라고.
네?
할아버지네 집에 어쩌다 왔는데 또 맛있는 거 해줘야지.
응.
외삼촌 제가 미식가예요, 미식가.
<laughs> 응?
미식가라고.
응.
미식가래.
누가? 강이가?
강의. 응.
어.
야, 너 어째 너희들처럼 말을 하냐?
뭐 빡세지 않다고?
요즘 군대는. <laughs> 요즘 군대는.
<laughs>
<laughs> 저기.
전 아빠한테 물어봤는데 아빠는 뭐야? 3년인가 5년인가?
어.
그 정도 했대요. 북한에선 몇 년 했어요?
북한은 10년이야.
10년이요?
어.
10년이고
그러면은
외할아버지가 강이가 군대 갔다 왔어.
응.
<laughs> 북한 군대.
몇 살 때부터 몇 살?
응.
17살 때부터 가는 거지. 17살.
27살이 전역이에요?
젊은 시절 다 지나가는 거야.
그렇지.
젊은 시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나이를 다 똑같지 않잖아. 17살 졸업한 사람 있고 18살 나오는 사람도 있잖아. 그러면 17살, 18살이 이제 군대 가는 나이야. 그러면 27, 28이 나오는데 이제 작은 할아버지 군대 갈 때는 13년을 군사복무할 때랬어. 13년을. 그러니까 30살에 져야 되는 거야. 30살에.
젊은 시절 다 지나간다.
그래가지고 이제 대한민국 저거 군대는 한참 행복한 거요.
먹을 거 잘 주지.
먹을 거 잘 주지.
<laughs>
먹을 거 첫째야 진짜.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이야.
휴가?
그 휴가 나오는 거.
외박?
외박 나오는 거.
아유, 그래도 좋지. 이거
수다날에만 맛있는 걸 많이 나오는데 수다날.
수단?
수요일은 다 먹는 날. 수다날.
뭐라고?
수요일은 다 먹날이란다.
수다날. 그거래요.
수다날.
아.
강이는 학교 급식만 기다리는 애야, 요즘.
<laughs>
학교 급식 안 먹으면
그 동생네 애가 이게 서울에서 지금 여기로 왔잖아.
음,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국수 이야기 아마 군마다 좀 차이가 나겠지만은 옥성군은 잘해주는가 보더라고.
음,
맛있는 거 많이 해준대.
음,
이게 시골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음.
아니,
강이 여기 와서 학교 다닐래? 할아버지 집에서?
아니, 아, 그건 좀 그렇고.
<laughs>
응.
그걸 왜 그러냐?
그건 좀 그렇고.
응, 왜?
그 뭐지?
하십니까?
아이고, 순 따기 합니다.
순을 왜, 아, 순을 따야 돼요?
이렇게.
어머, 근데 포도 되게 많이 컸다.
순을 자꾸 이게 많이 안 컸지, 지금.
아, 그래요? 더 커야 되는 거예요?
이게 올해는 날씨가 이상해서 밤에 온도가 15도 이상부터 돼야 이제 알이 커지는데 이게 지금 12도, 11도 이러니까 엄청 알이 지금 빨리 안 커.
아, 응. 아,
그러니까 미미하게는 커지는데 알이 딱 그렇게 딱 커야 되는데 안 커지네.
응. 어머, 그렇게 생겼구나.
응, 아이고, 그래도 알 크긴 컸다.
지금 딱 그 정도 크는 거예요? 근데 예쁘다.
알이지, 더 커야지, 더 커야지.
어,
이거 못 나네. 이건 못 나네.
음.
좀 커지긴 커졌구만. 아우, 세상에.
근데 이거 이제 샤인머스켓 워낙 이제 짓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만두도 뭐 빼는 사람도 많다 하더라고.
지금 또 캐는 사람들이 많아.
아, 안 하고.
돈이 안 되니까.
아, 돈이 안 되니까.
작년 같아서는 돈이 진짜 안 됐어.
그러네.
작년이랑 엄청 쌌어. 그러니까 농사 짓는 사람들이 너무 속상해서 날씨가 막 이상하게 추웠잖아.
농사도 쉬운 게 아니야. 그러니까 4월에 막 눈 내리고.
그래가지고, 이게 봤지? 이 이불 같은 거. 이게 이불 같은 거.
응?
이거, 허연 천.
어, 어, 어,
이거를 저 뭐야, 이불이라고 이거 가서 돈 주고 사왔잖아.
어. 응. 아,
그래서 이거 다 한 거야, 겨울에. 다 이렇게 내려놓고, 보온 덮개거든.
음, 음,
아, 보온 이불이거든.
음,
그래가지고 만든 회사 가서 사왔어, 이거.
음,
어제 얘네들은 알이 잘 커야 되겠는데 이게 순들이 자꾸 이렇게 나오지.
음, 음. 안녕하세요. 아, 외숙모 우리 하나네로 바뀐 거 알아요?
하나? 아, 이름을 해서 바꿨구나.
채널이 북한 댁 아니고 하나네로.
왜? 북한 댁이 싫었어?
아니, 싫은 건 아닌데. <laughs> 근데 발을 이렇게 들고 내가 어딘가 자꾸 이렇게 떠도는 느낌이었거든.
응. 아, 그래서 바꿨어?
근데 하나네로 하니까 발을 딱 디딘 느낌.
그러니까 그러면 그 이제 사람들이 반응은 어때?
반응은 다 잘했다고 하는데 그래도 아쉽다고 하는 사람도 나도 아쉽긴 아쉽지만.
그러니까. 근데 나는 북한 댁이 난 더 좋은 것 같아.
어떤 게 더 좋아? 아, 그 진짜?
어,
그럼 외숙모 북한댁으로 고른 건 되지. 아니, 북한댁이란 이름이 없어진 건 아니에요. 어차피 난 그름 북한댁으로 쓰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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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겠지. 상관은 없지 뭐. 북한 댁이 뭐지, 하나 댁이 뭐지.
응. 응.
하나 댁이야 아니면 아, 하나네.
아니, 하나네. 응. 강명이네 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렇게 했어. 더 좋아.
하나네.
더 정감이 가고 하나 네 하면.
하나네 사랑방. 응.
맞아, 맞아. 나 이봐라. 이게 얘는 저쪽에서 여기까지 왔다. 이거 북한에서 이게 한국까지 넘어왔다.
막 순 잘, 북한에서 한국까지 나왔어.
이거.
다 깨끗하다.
깨끗해.
응.
그래가지고.
아, 삼촌 또 저까지 가서 뭐 하는 거야?
아유, 일을 해야지.
어, 일을.
밥을 먹는 인간이라면 일을 해야 된다.
아, 그래도 이게 많이 이렇게 쌓여야죠. 이거 나중에 또 다 술 쳐야 돼요?
아, 그렇지.
이거, 이게는 없지. 이게 다 쌓아놓은 건 다 그냥 자라기만 하면 되는 거지.
이 다른 게 이제 알만 커지면 되고, 이제 옆구투를 계속 나와, 이런 순들이.
응. 어,
그러니까 계속 잘라줘야 돼, 이렇게. 이봐, 이렇게 투지 않아, 이렇게. 이렇게 투지 않아, 이렇게.
어, 어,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자꾸 투면 둘수록 얘들한테 영양분이 더 가기 때문에 부지런히 계속 이게 회전하면 봐줘야 되지, 이제.
어, 어,
요런 게 딱 좋아. 요만한 길이가.
어, 어,
요만한 길이가 딱 좋아서, 여기 이제 크면서 요런 구멍이 다 메어지거든, 이제.
음. 아, 그래요?
지금은 이렇게 얘네들이 이제 한참 자라는 시기라.
어, 예쁘다. 아니, 초록이 참 예쁜 것 같아. 초록초록한 게.
초롱이 저게 뭐야, 이거. 나가 농사 제일 처음에 할 때 누가 그러더라. 이게 이거 초롱을 자꾸 보게 되면 눈이 좋아진다고.
어, 맞아.
거짓말이요.
아, 그래? <laughs> 아, 왜?
눈이 지금 더 낫다 빠졌어.
음.
그러면 종이가 좀,
잘 돼가지고 아주 맛있는 걸로 우리 구독자님들 됐으면 좋겠다, 야.
응. 그러니까.
잘 자라거라, 제발.
그러면, 아, 어쨌든 우리도 이제 파는 사람 입장이라 맛있다고 다시 문자 오게 되면 너무 기분이 좋아.
음, 그렇죠. 음.
그래, 엄마고 너무, 이거 딱 너무 크다, 이런 거는. 여기 딱 맞춤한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크네.
너무 크면 진짜 딱 한 송이밖에 안 되잖아.
이거.
어, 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요만큼 되면 좋은 거야.
아,
이렇게 되면 한 700g 나오거든.
어, 한 송이에. 아, 음.
700g 정도 나오면 딱이야. 그렇게 하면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수출 내보낸 것도 700g이 딱 그러니까 정품이거든.
아, 그래요?
경매장도 마찬가지고.
음,
왜냐면 세 송이가 정품이라 하거든. 3, 7에 21, 2kg잖아.
아, 아, 응.
근데 이제 이 얘는 이제 보나마나 이제 1kg 나올 애야.
어,
1kg. 그러면 이제 이런 애들은 좀 불편해, 포장하자면.
어. 괜히 왠지 더 비싸게 주고 사는 것 같고, 느낌이.
그렇으니까 사람들은 키로수 생각 안 하고 송이수만 생각을 하거든.
응, 그 큰 거 한번 봐봐요. 지금 얼마 정도 큰 건데.
이게 봐도 이게 길이 봐도 자체가 길어.
오, 그러네.
이봐. 길이 자체가 길어.
음. 근데 맛은 다 똑같이 당도가 높을 건데, 그러니까.
맛은 다 똑같지, 당연히. 그럼. 내가 작년에 그래도 그 물난리 속에서 몇 개 건져가지고
음,
그때 내가 기술센터에 가져갔거든.
음,
먹어보라고 그 담당하는 선생이 있어.
음,
거기서 기가 막히게 달다고.
음,
그렇게 하고 이제 작년에도 또 우리 해마다 여기서 축제를 해.
음,
6월, 아니 8월, 그러니까 원래 7월 30날에 축제를 해야 되는데 이제는 저기 뭐 조금 분리시켜서 8월 1일 날로 이제 축제 날짜 잡아서 군에서 소집하는데 포도 이제 나가는 사람들 다 이렇게 테이블에 다 이렇게 세팅한 다음에 이제 다 매다시 걷어가지고 이제 당도 측정을 다 했거든. 우리 당도가 제일 높더라고.
아, 그래요?
응. 근데
올해도 잘 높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제 기분은 좋지.
그치.
응, 돈 떠나가지고 기분은 좋아. 그 다음에 이제 가만 생각하니 아이고 돈이 얼마 안 되네. <laughs> 그래서 그렇지. 근데 어쨌든 칭찬 들으면 좋은 거 아니야.
그럼.
어.
최고로 좋은 거지.
어, 칭찬 들으면 좋은 거 아니야. 요만한 그람수가 딱 좋은 거야, 지금. 이렇게. 색깔이 이제 뺏겨지는구나. 색깔, 연한 녹색이 나오잖아, 지금.
음.
나중에 그림 안 하는데. 나 선생님이야, 선생님.
그러니까. 그건 뭐예요?
이거 지베린이라고, 아, 지베린인 게 아니고, 저 포도에서 담그는 거야. 왜냐면 포도가 커지라고.
아, 아, 진짜?
그리고 씨가 없어지는 거야. 이거 하게 되면.
근데 그거를 주고 주신 거예요?
어. 저 집에서 너무 많이 타가지고.
아, 이웃들하고 사이좋게 나눠 가지시는구만. 외숙모는 막 가르쳐 주시네. <laughs>
어. <laughs>
이제 가르치는 사람이 됐어. 갑시다.
갑시다. 밥 먹으러 갑시다.
맛있는 거 사줘, 삼촌.
응.
봐봐, 삼촌. 너무 예뻐. 맞지?
어.
어, 그래? 나도 좀 보자.
어? 그럼 외숙모네 그거를 봐봐, 외숙모네 완전 홍보한다니까, 이거.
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잘 어둡다, 어둡다.
아니, 그렇게 안 보여요?
아니. 보여, 보여.
어.
어. 아, 야.
이 딱, 큰 화면으로 보면 더 이뻐.
멋있지요? 응.
아이고, 잠깐만. 여기서 이제 또 재밌는 거를 또 보여드려야지.
보자, 어떤 거?
우리 외숙모네 이 앞에가 너무 전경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시작한 거야?
응, 캔 거니까.
아, 그래.
응, 괜찮아요, 자연스럽게.
겸손하게 앉아야지.
<laughs> 겸손하게 앉.
응.
자, 겸손하게 앉으십시오.
겸손해 또 고등어 그림도 안 되잖아.
<laughs>
<laughs> 아니, 내가 우리 그 제일 하나원에 있을 때 내가 이렇게 하는 행동이 나보고 조폭인가 그러더라.
그런 것까지는 아니야. 응, 응, 응. 아, 왜?
근데 조폭이라면 우리는 안 쓰잖아. 북한에 있을 때는 안 그래.
깡패라고.
자폭이 뭐인가 모르죠.
그래, 내 조폭이 뭔가 하고 물어봤어. 조폭이 뭐야? 이러니까. 아우, 저거 있다는 거야.
응.
그러니까 나 한 행동이 그런가 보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게 아닌데 나는 그게.
외숙모가 무슨 조폭처럼 행동하는 게.
응, 응. 근데 이제 하나원에서 이제 어지 이제 그게만 있잖아.
응.
빨리 나가서 돈 벌어야지 뭐 이런 생각만 하잖아.
응.
교육 중에 저 뒤에 가서 앉고 앞에 앉은 적이 없고 하니까 아마 그래서 그런가 보더라고.
아,
아유.
그러면은 그럴 수 있지.
음. 커피 괜찮잖아?
근데 맛있네. 이거 아까 그거예요?
괜찮아, 이거. 이건 뭐 차게 먹거든.
그래.
차에다 넣고.
응.
그냥 있지 먹기도 괜찮더라고.
응, 그래. 아니, 그러니까 나 지금 젊은 사람들은 블랙을 그래도 먹잖아.
응.
향도 좋고.
이게 너네 그때 그 가져왔던 컵이야, 이게. 다 이게 아까 다 놔뒀잖아. 안 버리고.
아,
이런 블랙은 또 이런 커피 먹어야 또 제맛이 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이게 믹스 커피 있잖아.
응.
야, 믹스 커피도 이제 정인 커피랑 먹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어.
희한해, 이거 종이커피다 마시면 맛있는 게 좀 신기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 집에 그 컵에다 내가 하지 않아?
<laughs> 응.
컵에다 먹으면 금방 또 식어.
맛없어.
그 도자기 커피인데. 근데 종이다가 먹으면 그 보온이 오래 가더라고. 이게 뭐야, 마이크야?
자.
아, 이게, 어마.
블루투스.
<laughs>
야, 분위기 탄다. 어? 또, 좀 있으면 또 술 한잔 먹으면 또 술까지 쳐야 되는 거 아닌지 몰라.
분위기 좋지?
<laughs>
술 먹을 수 없잖아.
오빠야, 우산을 갖다 놓고 앉아.
됐다.
오빠.
나 의자 안 한다.
불쌍해 보이지 않나? 오빠라면 또 좋아한다.
나 의자 안 한다.
<laughs>
왜?
이래 서서.
좋지, 외숙모.
야, 맨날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응. 아니, 그냥 외숙모 그렇게 사시면 되지.
어?
이런 데서 왜 뭐 그렇게 막.
아, 아직은 좀 일러.
아, 일을 해야 되니까.
아직은. 응, 아직은 좀 일러.